안녕하세요 여러분, 긍정닥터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몇 시쯤 주무시고 몇 시에 <laughs> 일어나세요? 스스로 아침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저녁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최근 발표된 아주 중요한 그러면서 재밌는 연구를 소개하고 이 연구의 교훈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수면을 챙겨서 뇌를 지킬 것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덜란드 그로닝겐 대학 연구팀에서 무려 10년 동안 24,000명의 성인을 추적 관찰했는데요. 연구팀은 사람들을 아침형 그리고 저녁형으로 나눠서 나누는 걸 우리가 chronotype이라고 하거든요. chronotype별 수면 패턴과 인지기능, 그러니까 기억력이나 판단력, 이런 뇌의 기능 사이의 관계를 살펴봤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저녁형 사람들이 아침형 사람들에 비해서 뇌 인지기능이 더 빠르게 저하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같은 나이라도 늦게 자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 더 빨리 뇌 기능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는 우리 몸과 뇌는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이 생체 리듬, 서카디안리듬, 우리는 동물이기 때문에 아침에 눈을 뜨는 것, 그리고 해가 지면 잠을 잘 준비를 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더 중요한 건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항상 <laughs> 11시 전에 주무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11시에서 2시 사이에 우리 뇌는 가장 깊은 뇌파, 서파에 도달할 수 있고, 이 서파에 도달할 때 우리 몸속에 있는 지방을 태워서 성장 호르몬을 만들고 그걸로 인해서 재생과 회복이 된다. 그리고 이 limbic system, 뇌의 노폐물을 배출하는 시스템이 더 활성화가 된다. 뇌의 노폐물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Alzheimer disease와 관련이 있는 아밀로이드 베타겠죠. 그러니까 저녁형 사람인 경우에는 내 그냥 체질에 맞다 손 치더라도 이 리듬에 맞춰서 조금 조정하시는 게 훨씬 건강에 이롭다는 걸 다시 한번 연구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다음 결과, 이걸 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려야지 생각했는데요. 이 대상자들을 교육 수준별로 나눴더니 이 아침형과 저녁형, 특히 저녁형이 10년간 나이가 되면서 뇌기능이 더 빨리 떨어졌다고 했는데 이 차이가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더 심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게 심지어 1시간씩 늦게 잘수록 더 팍팍팍 떨어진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학력자들에서 저녁형 생활이 뇌 건강에 정말 더 나쁘구나, 이걸 알 수 있는데 왜 그럴까요? 연구팀에 따르면 이 고학력자들인데 저녁형인 사람들은 어쨌든 늦게까지 집중해서 뭔가를 준비하고 공부하고 일을 할 수 있지만 사회 규범상 일찍 일어나서 출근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절대적 수면 시간까지 부족하게 되는 겁니다. 즉 11시부터 2시 사이에 잠이 부족해서 재생과 회복이 안 되는 것도 있는데 또 일찍 일어나야 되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도 있는 거죠.
거기다 그 연구 discussion을 보면 저녁형인 사람들의 생활 패턴이 다른 생활 습관들이 아침형인 사람들보다 더 안 좋았다고 합니다. 즉 술을 더 많이 마셨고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더 많았고 불규칙적인 생활 그리고 가공식품을 먹는 횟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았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누적되다 보니까 저녁형인 사람들이 뇌 기능이 더 빠르게 떨어지고 또 뭔가 아침에 일찍 출근해야 하는 이런 사회적 규범이 있는 사람들은 워커홀릭으로 있으면서 절대적 수면 시간까지 줄어들어서 더 뇌에 부담을 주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Stay positive. 이 이야기를 듣고 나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저녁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의외로 그냥 중간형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완벽한 아침형, 완벽한 저녁형은 5%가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 대부분은 아침형과 저녁형 그 사이 어디쯤 중간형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의지를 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어떻게? 아침형으로 선택을 하시면 우리 뇌를 더 좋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 교훈을 꼭 가져가시면 좋겠고요. 그럼 이제부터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11시 전에 주무세요. 매일매일 하기 어려우면 3일에 한 번이라도 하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72시간의 룰이 있다. 술도 마시고 나면 회복하는데 72시간이 필요하고 우리 잠이 부족한 것도 복구하는데 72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늦게 주무시지 마세요. 즉 적어도 3일에 한 번, 이틀에 한 번은 11시 전에 누워보려고 하세요. 만약에 내가 뭔가를 더 해야 돼. 그러면 그냥 좀 더 일찍 일어나서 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것도 어려워. 그러면 낮에 일할 때 집중하세요. 그 다음 잠들기 1시간 전부터 당연히 스마트폰을 보지 않아야겠죠. 블루 라이트에 노출이 되지 않아야 우리 잠을 잘 들게 할 수 있는 멜라토닌이 충분히 나오고 우리 긴장도를 높이는 코티졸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규칙적일수록 우리 뇌는 하는 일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과 일찍 자는 것 중에 어느 하나만 할 수 있다고 하신다면 저는 11시 전에 자는 거를 강력하게 <laughs> 권유드리고 일어나는 시간은 뭐 한두 시간 이내의 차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빛을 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에 밝은 빛을 받는 습관을 들이세요. 우리 집에 창문이 없는데? 그러시면 밖에 나갔다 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 햇살을 쬐면 우리 몸이 생체 리듬을 더 빨리 아침형으로 조정시킬 수 있습니다. 10분만 아침 햇살을 봐도 업무 효율이 높다는 연구들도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넷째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흡연과 음주를 피하는 겁니다. 우리 뇌의 독성 물질의 가장 대표가 흡연과 음주이죠. 그래서 가능하면 흡연과 음주를 피하고 가공식품을 줄이고 이런 것들은 차차 더 잘하실 수 있게 되면 반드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흡연은 이번 연구에서도 저녁형 생활과 함께 나타나면 뇌 건강에 아주 추가적으로 치명적인 위험을 줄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 이 말은 주무시다가 또 일어나서 담배 태우시는 분 있거든요. 그것도 가능하면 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 우리 치매 예방을 위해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한 건강은 없어도 더 나은 건강을 만드는 노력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시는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건강을 만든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11시 전에 한번 주무셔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10년 후가 달라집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응원하는 긍정닥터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